아, 자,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자, 성프로입니다. 어, 지금 성문전자, 자, 오늘 정규장 시작과 동시에 조금 더 이런 지지부진한 조금 더 흐름들을 조금 더 가져가고 있는데, 자, 이에 따라서 자, 우리가 조금 더 성문전자 주요하게 조금 더 생각을 해야 되는, 자, 이런 지금 재료거리들이 추가적으로 나왔죠. 자, 이에 따라서 이런 성문전자 같은 경우에는 단기적인 좋은 상승 구간을 보여줬기 때문에, 자, 오늘부로 조금 더 이런 투자주의 관련된, 자, 이런 종목들에 조금 더 지정이 될 수가 있다라는 점이고, 자, 이를 통해서 자, 이전에 결국 성문전자, 자, 매수를 진행하셨던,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라고 한다면 내가 지금 현 구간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자, 이런 대응 정보들, 자, 궁금해하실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자, 지금 현 구간 우리가 일부 물량들을 정리해야 되는, 자, 이런 매도 타이밍들이 너무나 중요하겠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그에 따른 조금 더 이런 대응 정보들 영상 중간중간에, 자, 지속적으로 말씀드릴 거니까, 자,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 자, 더 많은, 자, 이런 성문전자 관련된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자, 이런 영상 접하실 수 있게, 자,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지금 뭐 일단은 간단하게 공시 내용 조금 더 확인을 해보고 갈 건데, 어, 지금 이런 성문전자 같은 경우에는, 자, 지금 보시게 되시면 지금 구 퍼센트 가까운 조금 더 하락 구간이 나오고 있네요. 자, 이를 통해서, 자, 우리가 지금 이전에, 자, 보시게 되시면은, 자, 성문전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런 삼 거래일 동안, 자, 이런 단일가 매매, 자, 실질적으로 이런 삼십 분간 추가적으로 매매를 진행할 수 있는 이제 이런 단일가 매매가 종료일이 언제요? 자, 이번 주 목요일까지 조금 더 진행이 된다라는 점이고, 자, 이에 따라서 지금 이런 단기적으로는 상승 구간을 만들어내면서, 자, 이런 투자 주의 종목에 추가적으로 지정이 되게 됐어요. 자, 이를 통해서, 자, 우리가 조금 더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건 지금 이런 지금 투자주의 종목 지정, 실질적으로 이런 최초 판단일이 언제요? 자, 오늘, 오늘부터란 말이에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자, 실질적으로 지금 이런 일 단기 급등과 추가적으로 이런 단기 상승 관련된, 자, 이런 종목들의 조금 더 어떻게, 어, 조건들에 조금 더 지정이 된다라고 한다면, 이후에는 결국에는 투자 주의가 아니라 투자 경고까지 조금 더 지정이 될 수가 있다라는 점인데, 자, 이를 통해서, 자, 우리가 앞전에 말씀드렸던, 자, 이런 투자 지금 주의 관련된 종목 지정과, 자, 결국에는 지금 현 구간에 대한 이런 단일가 매매들이 조금 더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한다면, 자, 우리가 조금 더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건 뭐예요? 지금 이런 성문전자 관련된 단기적인 이런 투심들이 조금 더 약화될 수가 있다라는 점이에요. 자, 앞전에 말씀드렸던 이런 투자 주의 종목에 조금 더 지정이 된다라고 한다면 개인의 이런 신용 매매도 조금 더 지금 막힐 수가 있다라는 점이고, 이런 결국에는 현 구간에 대해서 투자 주의 관련된 이런 딱지들이 붙게 되니까 결국에는 매수를 조금 더 지정을 하자니 결국에 이런 위험 종목으로 조금 더 지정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수급적인 부분에서는 투심 위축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점이고, 앞전에 말씀드렸던 이런 단일가 매매 또한 결국엔 삼십 분 단위로 지금 매매가 조금 더 진행이 되잖아요.
자, 이를 통해서 우리가 조금 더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건 성문전자 관련된 이런 거래량들이 조금 더 뒷받침될 수가 없다라는 점이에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자, 성문전자, 자, 결국에는 단기적으로는 조금 더 이런 하락 구간이 조금 더 나올 수가 있다라는 점인데, 자, 이를 통해서 이전에 결국에는 성문전자, 자, 매수를 진행하셨던 자, 분들이라고 한다면 자, 결국에는 단일가 매매 종료 지금 시점이 언제예요? 자, 이번 주 목요일 날 조금 더 종료가 된다란 말이에요. 자, 그 말은 즉슨 우리가 일부 물량들을 덜어낼 수 있는 자, 이런 단기적인 고점 자리에 대한 컨택이 너무나 중요하겠다라는 점이고, 자, 이를 통해서 자, 우리가 조금 더 자, 이런 삼십 분 봉을 조금 더 본다고 하더라도 주가가 지금 뭐 지금 빠지고는 있지만, 자, 우리가 조금 더 유심하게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건 이전에 결국엔 천칠백 원대 라인에서 높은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주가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기 때문에 자, 이런 천칠백 원 라인에서 추가적으로 기술적 반등 구간이 나올 수 있는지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현 구간에 대해서 이런 반등 구간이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앞전에 말씀드렸던 자, 우리가 물량을 정리해야 되는 이런 매도 타점들이 추가적으로 나올 수가 있다라는 점이고, 자, 우리가 그렇다고 한다면 자, 현 구간에 대해서 손 놓고 가만히 있을 게 아니라 지금 이 구간은 자, 우리가 조금 더 관망이 아니라 대응을 해야 되는 구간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지금 현 구간에 대한 이런 실시간 모니터링 어려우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성문전자 자, 이런 소통방을 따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자, 이런 소통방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만 제가 하단에 자, 번호 하나 띄워드릴 건데, 자, 공일공에 사팔일삼, 자, 이칠삼오로 성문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은 제 소통방 자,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 하나 보내드릴 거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단기적인 고점에 대한 자, 이런 시그널들 추가적으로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제가 소통방에서 자, 실질적으로 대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현 구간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조금 더 감이 안 잡히고 나는 이런 실시간 대응 너무나 어렵다 하시는 우리 주주 여러분들은 주저 말고 자, 이 밑에 있는 번호로 성문이라고 자, 문자 한 통만 보내주세요. 자, 그러면은 제 소통방 들어오실 수 있는 자, 링크 하나 보내드릴 거고요. 자, 우리가 조금 더 현 구간에 대해서 자, 이런 단기적인 자, 이런 리스크를 조금 더 관리를 한 이후에 자, 우리가 조금 더 성문전자 주가 조-, 조금 더 이런 투자주의 관련된 자, 이런 딱지들이 추가적으로 해제가 되고 결국엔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 이유들이 조금 더 너무나 명확하죠, 주주 여러분들. 자, 결국에는 자, 이런 성문전자 같은 경우에는 자, 결국에는 지금 현대차와도 지금 긴밀한 조금 이런 협력 관계를 조금 더 맺고 있고, 자, 이에 따라서 이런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도 잘 아실 거예요. 자, 미국의 이런 지금 최다 판매 기대에 따라서 결국에는 지금 이런 성문전자도 결국에 큰 수혜를 받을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잖아요. 자, 이뿐만이 아니라 자, 우리 주주, 주주 여러분들, 자, 그 성문전자 같은 경우에는 금속 증착 필름 관련된 이런 제조업체로서 국내 이런 칠십 퍼센트 해당되는 이런 지금 높은 점유율들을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자, 우리가 조금 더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건 자, 이런 투자주의 관련된 이런 지금 어, 딱지들이 해제가 조금 더 된 이후에 자, 우리가 조금 더 추가적인 단기적인 바닥 구간에서 매수를 들어가게 된다라고 한다면 현 구간에 대해서 자, 물론 손실을 보고 계신 우리 구독자분들이라고 한다면 추가적인 자, 이런 손실들을 조금 어떻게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는 다시 한번 이런 매수 관련된 이런 타점들이 조금 더 나올 수가 있다라는 점이고, 자, 이를 통해서 앞전에 말씀드렸던 자, 이런 매도 타점들 뿐만이 아니라 자, 이런 매수 관련된 제가 지금 이런 시그널들도 지금 성문전자 관련해서 자, 면밀히 조금 더 지금 확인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현 구간에 대해서 자, 지금 뭐 이런 단기적인 리스크 관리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자, 밑에 있는 번호로 성문이라고 자, 문자 한 통만 보내주세요. 자, 그러면 제 소통방 자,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 하나 보내드릴 거고요. 자, 이렇게 영상 끝까지 봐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과 주주 여러분들 영상 내용이 조금 더 도움이 되셨다라고 한다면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이렇게 끝까지 봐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제가 소정의 선물 하나 또 들고 왔거든요. 자, 이 소정의 선물은 따로 뭐냐면요.
자, 이 소정의 선물은 바로 뭐냐면요. 자, 지금 요즘에는 조금 더 조용히 움직이고 있는 냉각기술 테마에 대해서 조금 더 제가 설문으로 드리려고 하는데, 자, 이런 냉각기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런 원전에 관련된 기대감들이 추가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고, 자, 이전에 지금 결국에는 이런 트럼프 대통령이 자, 원전 르네상스를 외치면서 자, 이천오십 년까지 이런 원전 발전의 용량을 네 배 이상 조금 더 늘리겠다 라는 이런 행정명령에 서명을 했죠. 자, 이 같은 이유는 실질적으로 이런 에이아이 산업의 지속적인 성장과 자, 이를 통해서 자, 조금 더 이런 데이터 센터들이 증설이 되게 되면서 자, 결국에는 이런, 이런 데이터 센터들은 결국엔 이십사 시간 동안 전력을 조금 더 공급을 해야 되는 상황에 놓여져 있는데, 자, 이십사 시간 동안 전력 공급이 진행이 된다고 한다면 결국에는 추가적으로 자, 이런 데이터 센터들의 열이 추가적으로 날 수밖에 없고, 이런 열 처리 기술인 조금 더 이런 냉각수에 대한 관심도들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다라고 조금 더 생각하시면 편하실 것 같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지금 보시게 되시면은 자, 이런 두산에너빌리티, 자, 그리고 한전기술, 자, 그리고 비에이치아이, 우리기술, 자, 우진기업보다 조금 더 이런 냉각 관련된 기여도가 높은 조금 더 기술 기여도를 가진 기업이 추가적으로 있다라는 점이고, 자, 이뿐만이 아니라 자, 냉각 시스템이 지금 앞으로 가장 너무나 중요한 이유는 자, 이런 원전 시스템에 조금 더 이런 안전, 안전이 조금 더 핵심이라고 조금 더 보시면 편하실 것 같고요. 자, 이에 따라서 이런 에스엠알과 추가적인 이런 원자로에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요소이기 때문에 자, 추가적으로 이런 냉각 관련된 기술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이 조명을 받을 것이다 라고 판단하시면 되시고, 자, 이에 따라서 제가 조금 더 추천드리고자 하는 조금 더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시총이 삼천이백억 정도 자, 이제 되고요. 자, 유통비율 같은 경우에 사십 퍼센트의 품절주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은데, 자, 이런 품절주는 그냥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자 한다면, 자, 유통되는 조금 더 주식이 조금 더 적다.
라는 거고, 유통되는 이런 주식이 적으면 적을수록 어느 정도의 거래량만 붙어준다고 한다면 조금 더 어떻게 강한 상승 구간 충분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그래서 추천을 드리는 거고요. 섹터 같은 경우에는 국내 냉각 테마의 제가 대장주라고 생각하시면 편하실 것 같은데, 자, 이러한 지금 예상 수익률 같은 경우에는 천 퍼센트에서 이천 퍼센트 정도 조금 더 제가 측정을 하고 있고, 제가 이런 종목을 조금 더 이전에 조금 더 이런 차트, 자, 이런 기법들을 조금 더 추가적으로 제가 확인을 하면서 이 구간에 대한 조금 더 추천을 드리고 싶은 이유가, 이전에 결국엔 이런 쌍바닥, 결국에는 단기적인 바닥 구간에 대한 조금 더 확인, 자, 체크를 조금 더 진행을 했고, 이후에 경구에 결국에는 재차 상승 구간 만들어냈다가 다시 한번 눌리게 되면서 이전에 바닥 구간 테스트 이후에 결국에는 거래량을 동반해서 상승 구간 만들어냈기 때문에, 자, 우리는 이 구간에 대해서 조금 더 어떻게 단기적인 바닥 구간에 대한 테스트와 결국에는 이후에 결국에는 상승 구간에 대한 조금 상승폭을 추가적으로 확인을 했고, 이후에 결국에는 이런 품절주라는 결국에 유통되는 지금 어떻게 주식이 적다고 한다면 이후에 어느 정도의 거래량만 붙어준다고 한다면 우리는 조금 더 높은 수익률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러한 지금 종목들을 추천을 드리는 거고요. 자, 그리고 앞전에 말씀드렸던 뭐 한전기술이나, 자, 추가적으로 지금 어떻게 우리기술, 그리고 비에이치아이 등, 자, 이런 냉각주들을 조금 더 선점하시지 못한 우리 구독자분들과 주주 여러분들이라고 한다면, 자, 이러한 지금 어떻게 이런 종목들 추가적으로 가져가셔서 제가 조금 더 가져갈 수 있는, 자, 이러한 지금 앞전에 말씀드렸던 매매를 통한 추가적인 어떻게 수익률뿐만이 아니라 추가적인 이런 종목 선택을 위한 선택을 통해서 단기적인 이런 바닥 자리에서 조금 더 수익률 가져갈 수 있는 이런 종목들 가져가시는 걸 조금 더 추천을 드리고요. 자, 이러한 종목들 추천받고 싶으신 우리 구독자분들과 주주 여러분들이라고 한다면 제가 지금 하단에 조금 더 번호 하나 띄워드렸고요. 자, 공일공에 사팔일삼 이칠삼오로 냉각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은 이러한 종목들 제가 조금 더 추천을 드릴 거고, 자, 이렇게 지금 어떻게 문자 보내시는 거에는 전혀 지금 어떻게 비용은 일절 추가적으로 안 되니까 다 무료로 지금 제가 이런 정보들 나눠드리는 거니까 부담 없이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되시고요. 저도 사람인지라 한 번 확인하면은 제가 한 번 정도는 보내주신다고 한다면 제가 확인을 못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두 번, 최소 두 번, 그리고 최대 세 번까지만 보내주신다고 한다면 제가 재빠르게 자, 확인해서 자, 이러한 종목들 추천 도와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긴 영상 끝까지 봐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과 주주 여러분들, 자, 모두 다 성투하시길 바라면서 자, 영상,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